무엇이 궁금? 하남 국제운전면허증 편! 안녕하십니까. 하남경찰서 교통관리계 순경 이금화입니다. 최근 해외로 가시는 분들이 증가하고 있는데요. 해외에서 운전하실 때 역시 면허증이 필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오늘 국제운전면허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국제운전면허증이 무엇인가요?
도로교통법 제구십팔 조 운전면허를 받은 사람이 국외에서 운전하기 위해 해당 국가의 운전면허를 받지 않고도 운전을 할 수 있는 면허증입니다. 운전면허증, 여권, 여권용 사진 일 매, 발급수수료 팔천오백 원을 지참하셔서 경찰서 민원실부터 전국 운전면허 시험장, 인천 및 김해국제공항 국제면허 발급센터에서 신청 가능하며 대기가 없다면 즉시 발급 가능합니다. 온라인은 도로교통공단 안전운전 통합민원 사이트에서 신청 가능하며 칠 일에서 십 일 후에 등기 우편으로 국제운전면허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분실하면 어떻게 하나요?
이십삼 년 칠월 기준 미국, 캐나다, 영국, 프랑스, 이탈리아, 일본 등 백오 개 국에서 운전이 가능합니다. 해외에서 분실하면 현지에서는 재발급이 불가능하므로 한국에 있는 가족, 지인 등을 통해 재발급을 받으셔야 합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본인이 직접 신청 서류를 지참하셔서 재발급을 받으시면 됩니다.
또 다른 유의사항이 있을까요?
국제운전면허증으로 운전하시더라도 우리나라 면허증과 여권을 함께 소지하시길 바랍니다. 해당 국가에 따라 우리나라 면허증 미소지 시 무면허 운전으로 단속될 수 있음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국제운전면허증의 유효기간은 일 년입니다. 국제운전면허증의 유효기간에도 불구하고 국제협약의 내용과 해당국 관계법령에 따라 효력이 인정되지 않을 수도 있으므로 운전 가능 여부를 반드시 해당국 대사관 등을 통하여 확인 후 운전하시길 바랍니다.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가까운 경찰서 민원실, 도로교통공단 통합민원센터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.